그 정부와 인천시의 의지를 봤으니까요. 마지막으로는 수소 관련된 사업에서 가장 선두로 달리고 있는 회사가 SK랑 현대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그중에서 오늘 현대자동차의 김세훈 연료전지 연구소장님께서 수소사회 도래와 미래비전 2030이라는 주제로 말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현대자동차에서 연료전지 사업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세훈 부사장입니다. 제가 2003년에 현대 입사해서 연료전지 설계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이 한 분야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한 20여 년간 이 변천사를 제가 좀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를 갖다가 맨 마지막에 하면 제일 나쁜 게 할 말이 없습니다. 앞에서 다 해주셔가지고. 또 두 번째는 오늘 느낀 건데 요즘은 공무원분들이 발표 자료를 너무 잘 만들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문일 교수님 죄송하지만 대학에서 만든 발표 자료가 제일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같고 <laughs> 우리는 연구원들이 하는데 이 정부기관에서는 아마 좀 돈을 좀 써가지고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거 말씀드릴 건 없고 단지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이렇게 숫자를 막 들어보면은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심정적으로 감이 올 수 있게 제가 약간 도와드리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이 발표를 했어요. 앞으로 이게 우리가 한 100년 만에 산업혁명이 한 번씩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19세기에는 우리가 나무에서 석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석탄으로 떼야 되니까 물을 끓여요. 그래서 증기로 갔거든요. 근데 나무에서 석탄으로 갈 때 반대가 없었을까요? 저걸 쓰려다 보니까 잘 안 타요, 나무보다. 나무는 불만 대면 하는데 저거는 굉장히 고온으로 해줘야 불이 붙고요. 탄소가루가 막 펄펄 날아가지고 막 사람 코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굉장히 더러웠어요. 그래서 이게 반대가 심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20세기에 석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석유가 너무 좋죠. 지금 제가 생각해도 석유보다 더 좋은, 원유보다 더 좋은 에너지는 없을 거예요. 이동도 편하고. 근데 문제는 이 석유가, 그다음에 석탄이 다 CO2를 발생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CO2에 대한 개념이 없었잖아요. 이게 정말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다는 걸 생각을 안 했어요. 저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안 갈라 그러는 거예요. 변하지를 않으려고 그랬는데 또 갈 수도 없었어요. 뭐 그러면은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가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보시면 저 19세기에는 우리나라 아마 농사만 짓고 있었고 20세기 들어와서 이런 산업혁명이 해외에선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들은 일제 강점기에 36년 일제 식민지 살아야 되고 1950년에 전쟁 나고 그래서 이걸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1960년 이후부터 이제 우리가 뭐 새마을 운동 해가지고 뭐 산업을 했죠.
그래서 자동차 저희 엔진 이제 잘 만드는데 따라오는데 너무 힘들었죠. 그래도 아직까지도 독일 엔진이 더 쳐주잖아요. 그리고 그건 자동차 한 분야고 모든 산업 분야에서 장비 산업, 이 내용, 이 석유를 사용하는 장비 사업은요, 다 해외에서 수입이에요. 솔직히 아직까지도. 우리가 만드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지금 21세기에 들어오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20세기까지는요, 이 태양이 우리를 위해서 지구에다가 내려준 에너지를 그게 식물이나 동물이 살다가 다 시체가 됐잖아요. 시체가 돼서 땅에 묻혀 있는 걸 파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때까지 인류는 시체를 파먹고 살았다 이거죠. 근데 왜 그렇게 하냐? CO2 만들어내면서. 그래서 앞으로는 깨끗한 걸로 가자. 근데 예전에는 맨날 친환경 에너지 비싸다, 신재생 에너지 비싸다 그랬는데 그건 우리나라만의 얘기예요. 해외에는 지금 태양광 풍력이 어마어마하게 싸졌어요. 근데 저거 갖고만은 살 수가 없어요. 왜? 신재생 에너지는 내가 원할 때 에너지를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저장해둬야 된단 말이에요. 저장해놓고 써야죠. 그래서 수소라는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신재생 에너지와 수소가 우리 사회의 에너지를 될 거고, 저거를 못 쓰잖아요. 그러면 도태됩니다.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면 지금 탄소세라는 게 이제 생기잖아요. 그래서 만일에 우리나라 정부가 우리나라 산업체에서 신재생 에너지나 신재생 수소를, 깨끗한 수소를 못 쓰게 제공을 못 해주면 우리나라 공장은 다 사우디로 가거나 호주로 가거나 신재생이 나오는 대로 이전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CO2가 나오게 생산하면 탄소 국경세에 다 걸려서 세금 내고 남는 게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우리의 지금 지구 환경을 위한 생존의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가 앞으로 100년간 우리 자식들, 우리 손자들, 우리 후손들이 20세기에 늦게 따라가서 100년을 고생할 거냐, 우리가 더 앞서 나가서 선진국으로 계속 살 수 있을 거냐에 굉장히 그런 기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수소 아까 막 이상하게 생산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독일의 얘기예요. 독일에서 보시면 아까 이게 문일 교수님이 다 말씀하신 거예요. 요 하늘색이 신재생이 나오는 거고 요 녹색이 사용량이에요. 전기는 수요 공급이 일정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근데 이게 신재생 에너지를 쓰면 언밸런스가 생겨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만큼 진한 파란색처럼 수소가 남아요. 아니, 전기가 남아요. 겨울엔 모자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만 뭐 배터리로 저장하고 뭘로 저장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 양이 얼마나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이게 독일입니다. 독일 한 나라가 200기가와트면 여기에 지금 나오는 전력이 원자력 발전소 200개가 동시에 발전하는 양을 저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 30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독일 한 나라에만 원자력 발전소 200개가 나오는 에너지를 어디다 저장합니까? 그래서 유럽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전 세계 석학들이 야, 이거는 수소로 저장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저장을 하는데 이건 아까 똑같은 그림입니다. 수소만 천연가스와 같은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배터리도 있고 뭐 플라이휠, 그다음에 양수발전 다 있지만 이게 다 ESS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이만큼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건 수소밖에 없다는 거고요. 신재생 에너지가 사회가 됐다서 다 공평합니까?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 많아요? 별로 없어요. 사우디 태양 더 좋고 호주 태양 더 좋고요. 칠레 풍력 훨씬 좋아요. 그래서 싼 데서 사와야 된다는 거예요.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그래서 그린수소를 사오자는 거예요. 일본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 나라에서는 이제 CO2 만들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내 돈 주고 에너지 95% 사오는데 C는 빼고 갖고 와. 탄소 빼고 갖고 와. 이거예요. 그럼 탄소 빼고 어떻게 갖고 와? 수소로 갖고 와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암모니아든 압축가스, 액화가스든 이렇게 해서 갖고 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또 안심이니까 한번 또 이걸 얘기 한번 드릴게요. 자, 다른 거는 괜찮을 거예요. 근데 수소폭탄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까 문일 교수님 얘기도 꺼내지 말라고 딴 데서 보라 그랬는데 제가 2006년에 어떤 기자분이 질문했어요. 저희 연구소 와가지고 야, 이거 수소폭탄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제가 우리나라의 국방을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수소폭탄 30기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럼 내가 책임지지. 예? 그래서 그때 웃더라고요. 근데 그게 끊임없이 이 얘기가 나와요. 이걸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만들려면 원자폭탄 먼저 터트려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 한국산업안전공단도 그렇고 미국 화학공학에서 연료는 다 위험합니다. 연료는요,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료를 써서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건데 어떻게 안전하게 다루느냐가 문제지 모든 연료는 위험해야 연료예요. 그죠? 휘발유도 옛날에 석유도요, 옛날에 약국에서만 팔았어요. 처음 휘발유 나올 때. 그러니까 모든 연료는 위험한데 우리가 그걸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냐. 그리고 계속 관리 감독을 해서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비교해 보면요, 학문적으로는, 느낌적으로는 수소가 되게 위험하신 것 같지만 학문적으로는 수소가 다른 연료에 비해서 더 안전해요. 상대적인 위험도가 수소가 더 다른 것보다 좀 낮습니다. 그렇다고 안 위험하다는 건 아니에요. 아까 문희 교수님도 말씀하신 모든 에너지는 위험한 겁니다. 에너지를 자기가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에너지예요. 거기다가 깨끗하기까지 하니까 안 쓸 이유가 없죠. 자, 저희가 그 안전성 하려고 뭐 충돌 해설을 많이 합니다. 충돌 뭐 뒤로도 받고 앞으로도 받고 막 그러는데 저희가 5스타를 받았어요. 요번에 타이거 우즈가 저기 타고 다녔던 GB80이 안전등급 5 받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넥소가 그만큼 안전해요. 근데 저게 야, 넥소도 받고 저것도 받고 그럼 다 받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한번 표를 보세요. 5 등급 받는 차 몇 개 없어요. 2.5개 받는 차도 많고요. 굉장히 안전하게 만들었고, 저희가 처음에 이제 차를 만들면 막 뒤에 후방 충돌하면 탱크 있는 데다가 빵 충돌합니다. 처음에 저기다가 700기압을 넣고 충돌하라 그러니까 우리 회사 충돌 평가하는 친구들이 안 해줘. 무서워서 못하겠대. 그래서 자동차 성능연구소 가서 했어요. 처음에는. 한번 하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불도 붙여요. 이건 일부러 불을 붙입니다. 그래서 정말 안전하냐. 그죠? 그래서 불을 붙이면 안전밸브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우리가 수소 탱크를 갖다가 만들잖아요. 사실 위험한 건 수소 탱크죠. 연료전지는 아무 에너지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터미네이터라는 영화에서 아놀드 슈바츠네거가 가슴에서 딱 연료전지를 뽑아. 그죠? 찢어가지고 딱 뽑아서 뒤로 탁 던지니까 빵 터져. 뻥이에요. 연료전지는 아무 에너지가 없어요. 수소 탱크가 에너지가 있는 거지. 근데 어떤 실험을 하냐면요. 저희가 화염 시험도 하고요. 총도 쏩니다. 총도 정확하게 쏴야지 뚫려요. 뚫려도 불이 안 나야 돼요. 터지지 않고. 그 다음에 낙하 시험을 합니다. 왜 낙하 시험을 하냐면 수소 탱크를 차에 장착하기 전에 누가 들고 가다가 떨어뜨렸어. 근데 모르고 그걸 달았어. 그래도 튼튼해야 된다는 거예요. 낙하 실험. 그 다음에 고온, 뭐 극한 온도 반복 실험, 뭐 별 실험을 다 하고요. 여러 가지 안전 장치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요 수소 탱크를 설계할 때 안전계수를 얼마를 주냐면 2 이상을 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기체의 압력은 그 이상기체 방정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비례해서 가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절대 온도로 비례하기 때문에 지금 온도가 한 300K라 그래요. 300K. 이 지금 평상시 온도가. 그러면은 설계를 2로 했기 때문에 600도가 돼야 간신히 터뜨릴 수 있어요. 600도로 올려야. 근데 일상생활에 600도가 가능합니까? 불 속에 넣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불 속에 넣으면은 여기에 안전밸브가 있어가지고 그게 한 120도 정도 올라가면은 녹아서 그냥 방출시키게 돼 있어요. 인위적으로 터뜨리지 않으면 터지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안전밸브가 있고, 또 하나 예전에 어떤 게 있었냐면 휘발유는 이렇게 저기 꽂아 넣었다가 차가 그냥 가버려. 그럼 노즐만 툭 땅에 떨어지겠죠. 근데 예전에 어떤 사고가 있었냐면요. 이거를 꼽아놨어요. 수소 충전기에. 근데 차가 달렸어.
주유소가 같이 떨어져 딸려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안 빠지게 돼 있으니까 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런 사고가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우리는 그 주유문을 딱 뚜껑을 열면요, 시동이 저절로 꺼져버려요. 차가 못 가게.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처음에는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안전하게 설계하는 방법을 자꾸 배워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모든 자동차가 뚜껑 열면은 다 시동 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1998년부터 이 수소 사회가 언젠간 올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이제 조금 작년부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2020년 초반, 2018년까지도 수소 꼭 해야 되냐고 질문하는 사람 많았는데 이제 EU에서 한다 그러지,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도 한다 그러지, 독일에서도 한다 그러지, 전 세계 러시아도 한다 그러지. 지금 수소 로드맵을 발표한 나라가 20 몇 개국인지 지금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갈 수 없는 길이다. 그리고 저희가 이 기술은 한 20년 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그나마 이 승용에서 쓸 수 있는 연료전지 기술, 상용에서 쓰는 거, 그다음에 앞으로 미래에는 그 나르는 비행기 같은 데도 쓸 수 있게 지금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단순히 목표가 차에 넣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모든 신재생이 직접 얻을 수 없는 그 기간, 그 시간대는 연료전지 발전으로 해가지고 전기 공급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물론 이 외에 수소를 이용한 가스터빈 이런 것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수소 엔진도 개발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떤 수소를 쓸 수 있는 기술이 앞으로 미래에 계속 우리 후세들이 계속 연구해야 될 과제고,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연료는 전기 아니면 수소 두 가지 형태밖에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우리 저희 선전이니까 그만하고요. 앞으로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저희 미래인데, 뭐 선박이든 드론이든 뭐 트럭이든 승용차든 발전기든, 그죠? 이 모든 게 수소하고 전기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저희가 많은 부분이 수소가 특히 우리나라 같이 신재생이 없어서 직접 전기를 생산 못하는 경우에는 해외에서 깨끗한 신재생을 수소의 형태로 갖고 들어와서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싸게 사와야 된다. <laughs> 그죠? 경쟁력이 있으려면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그리는 모습입니다. 예, 짧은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현대자동차 김세훈 소장님의 발표, 네, 감사합니다. 발표 자료는 국가나 정부에서 잘 만들고 재밌기는 그래도 기업 자료가 재밌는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앞선 발표 자료들, 발표 순서가 다 끝났고요. 한 시간이 많이 좀 초과돼서 한 2, 3분 정도.